자, 말씀드리는 순간 0.615 돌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거셨던 분들은 모두 뭐 매도 되셨을 텐데 다 되셨나요? 네, 오늘도 이렇게 감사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솔라나 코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솔라나가 조금씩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하지만 지금 이 수치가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치는 되지 못한단 말이에요. 자, 물론 지금까지의 이 조정 기간이 길었고 하락이 폭이 컸죠. 자, 지금 이런 부분들이 솔라나의 어떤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일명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몇 가지 있죠. 솔라나를 포함해서 뭐 리플, 도지 등등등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떤 이유 때문이었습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속적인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타격을 입었죠. 자, 근데 이런 부분들이 초창기처럼 큰 영향력을 행사하지는 못합니다. 우리도 내성이 생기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지금까지 조정의 폭이 컸던 만큼 지금 이 코인 장에 대해서 좀 재미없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텐데, 자, 이런 메이저 코인이 빠진다라고 모든 코인이 빠지는 건 아닙니다. 자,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코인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눈에 띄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상승하는 코인은 존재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왜 말씀드리는 거냐면 지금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오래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하지만 남아있는 보유금들 어떻게 투자하셔야 됩니까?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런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코인들 잡아가시면서 버티셔야 되는 장세다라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이런 코인들 어떻게 잡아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영상 중간에 자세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솔라나가 언제부터 본격 상승이 나와줄 것이냐. 자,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겠죠. 지금이 바로 이 매수적기의 타이밍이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뉴스 하나 체크해보자면 솔라나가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모든 코인 중에 1위를 기록했다. 이더리움 대비했을 때는 무려 2배를 기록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 거래량이 많아진다라는 건 어떤 걸 뜻합니까? 바로 이 수급이 쏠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에 이 코인 시장이 메이저 코인들이 수급이 적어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헌데 지금 이 수급이 솔라나로 쏠리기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수급이 쏠려야 어떻게 됩니까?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거고, 조정이 컸던 만큼 이 변동성이 상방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더욱이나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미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는 언급을 드렸던 내용인데 한 가지 체크해 보자라면, 자, 이렇게 지표 한 가지를 체크하고 가자라면 지금 이 지표가 어떤 거냐면 S&P 500 인덱스라는 지표입니다. 자, 물론 이게 주식시장에서 보여지는 지표이지만 모든 투자 시장을 볼 수 있는 지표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걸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이런 전적이 있죠. 자, 인덱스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장이 안 좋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인덱스는 올라가죠. 자, 지금 최고 정점을 찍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지난 2021년경, 바로 이때가 언제예요? 코로나 당시에요. 자, 이 당시에 정말 이 투자의 시장은 엄청나게 무너졌고 반대로 인덱스는 올라왔죠. 자, 그 이후로 지금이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로 높은 지금 이 공포감을 형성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렇게 불확실성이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이런 경제시장에 리스크가 있다. 자, 그럴 때마다 이렇게 인덱스 차트는 올라왔지만 지금 이 기간이 어떻게 됩니까? 지속 시간이 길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항상 그랬죠. 바로바로 이렇게 내려와 줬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지금도 이 지속 시간이 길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도 어떻게 됩니까? 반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물론 조금 더 보긴 해야겠지만 지금까지 있었던 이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했죠. 바로 이 관세 전쟁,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이 나올 때마다 전체적인 투자 시장이 얼어붙었는데, 자, 이제는 이 관세 전쟁에 대해서 우리도 이 면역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말 그대로 투자 시장은 항상 동일했습니다. 같은 재료를 가지고는 지속적인 상승, 하락이 나오기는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초반처럼 트럼프의 말 한마디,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예전처럼 그렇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죠. 자, 결국에는 우리 여러분들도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곡소리가 날 때가 어떨 때다라고 말합니까? 매수의 적기 타이밍이다라는 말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빼놓고 갈 수 없는 소식이 있죠. 바로 이 ETF에 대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캐나다 쪽에서 미국보다 먼저 솔라나 현물 ETF에 승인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ETF 승인이라는 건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죠. 왜냐하면 ETF 승인이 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신규적인 이런 수급, 유입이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주가라는 건 어떻게 움직이는 겁니까? 수급, 즉 이런 돈이 들어와야 변동성을 만들어내죠. 자, 지금까지 조정이 길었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신규적인 돈이 들어온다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변동성을 만들어낼 텐데 이 변동성이 지금부터는 위쪽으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더욱이나 이제 캐나다에서 승인을 했죠. 미국 쪽에서도 덩달아 승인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자, 왜 그런 거냐면 지금 이 트럼프라는 대통령이 항상 행해왔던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자국주의 정책을 펼치죠. 자, 이런 부분들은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태생의 코인을 밀어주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 그리고 리플 같은 이런 미국 태생의 코인들을 밀어주고 있고, 올해만 하더라도 솔라나, 리플이 가장 큰 폭으로 올라왔었죠. 자, 지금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캐나다에서 승인을 했다라는 건 미국에서도 이제는 이 현물 ETF, 솔라나 ETF의 승인 기대감, 이제는 기대감뿐만 아니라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준다라면 당연히 주가에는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자, 더불어서 어떤 게 필요합니까? 전체적인 이 코인장에 대해서 반등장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장이 받쳐줘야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솔라나 보유 중인 우리 여러분들, 솔라나는 올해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시면 돼요. 올해 가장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중에 한 가지는 틀림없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조정의 기간도 길었고 하락이 큰 폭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코인 시장 좀 재미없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 자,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항상 그렇듯 상승하는 코인은 매일매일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단기적인 수익 챙길 거 챙기시면서 버티셔야 되는 장세란 말이에요. 자, 제가 최근까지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지속적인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한 발 빠르게 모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날짜 체크해보시면 언제입니까? 지난 4월 7일이었죠. 자, 이 당시에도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어떤 코인 추천드렸습니까? 아르고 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120원에서 140원 이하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는 좀 높게 드렸죠. 이번에는 100%가 넘게 150% 이상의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제가 원래 이 목표가는 20%에서 30%가량 이렇게 단기적인 코인들 추천드리는데 이번 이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좀 높게 드렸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그 이유가 있겠죠. 최근에 거래량 없이 조정 흐름 그리고 바닥을 다졌다. 자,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반등 흐름이 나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이 주가라는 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승 흐름을 뛰다 이렇게 죽어버렸죠. 헌데 죽을 때 이 거래량이 없이 조정 흐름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흐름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이렇게 동반이 되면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건데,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 추세가, 반등의 추세가 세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더욱이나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좀 어땠습니까? 좀 어수선했죠. 대형 코인들 하락이 나오고 있었고 항상 이럴 때는 반대적인 코인들이 올라와 준단 말이에요. 자, 모든 상황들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 1차적인 저항 라인까지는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1차적인 저항 라인이 어떤 걸 뜻하는 걸까요? 최근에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기 전 바로 이 당시 저항 라인까지는 이렇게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추천드렸죠. 자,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운영하고 있는 이 라이브 방송 링크 그리고 이 텔레그램 링크까지 정확히 전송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답장까지 주셨어요. 선생님 덕분에 저도 100%가 넘는 수익 처음 챙겨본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답장을 주셨죠. 자, 그리고 다음 날이었죠. 4월 8일 화요일에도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어떤 코인 추천드렸습니까? 솔레이어 코인 추천드렸죠. 자, 매수가 2,100원에서 2,200원 이하다라고 추천드렸고 목표가는 20% 이상의 매도하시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 이후 상장 후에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었고 바닥을 다지고 반등이 나오고 있다. 상장 첫날 고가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추천드렸죠. 밑에 이유는 동일합니다. 자, 지금 이런 대형 코인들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뭐 리플, 도지 등등등 이런 조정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반대 코인들이 올라와주는 이런 현상들은 항상 트렌드로 잡아왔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동일하게 라이브 방송 그리고 텔레그램 링크까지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분도 이렇게 답장을 주셨어요. 방송 보고 처음 문자 보내봤는데 하루 만에 수익을 봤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답장까지 주셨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4월 14일이었죠. 제가 이날에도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자, 오르카 코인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는 4,000원에서 4,100원 이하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는 25% 이상의 매도하시라라고 추천드렸죠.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이런 코인들은 이유가 거의 동일해요.
상장 후에 상장 빔이 나오죠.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하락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조정을 겪게 되고 바닥을 이렇게 다지게 된단 말이에요. 자, 하지만 반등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면 이때 거래량을 보셔야 되고 그 이후에 또 한번 거래량 없이 조정이 들어온다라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추천을 드렸고 이분 역시도 이렇게 답장을 주셨죠. 이런 문자 처음 보내봤는데 하루 만에 수익을 봤다. 너무나 감사하다. 당연히 이렇게 구독도 눌렀다라고 답장을 주셨죠. 자, 이렇듯 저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이렇게 약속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욱이나 제 앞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어떻게 해드리고 있습니까? 제 실시간적인 계좌 이렇게 오픈해드리고 방송을 하고 있죠. 그 누구보다 투명하게 방송한다라고 자부할 수 있고 저는 매일매일 이 라이브 방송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도 저에게 보다 이렇게 신뢰로서 다가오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항상 그렇듯 장이 안 좋다고 그리고 이런 조정장이 온다라고 모든 코인이 빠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버텨야 될 이런 코인들을 가지고 가셔야 되고 보유하실 거 보유하셔야 되고 남아있는 보유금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수익 챙길 거 챙기시면서 버티셔야 하는 장이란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 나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동일하게 지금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80-115, 010-8180-1155번으로 자, 이런 식으로 구독이라고 동일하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저의 관점에 들어오고 있는 이런 코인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뭐 유료 리딩이라든지 그리고 후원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문자로도 추천을 받아 가실 수 있겠지만 당연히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 매일매일 도움이 되실 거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신다라면 보다 많은 정보들 받아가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이번 올해 조금 힘들었죠. 예상과 다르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도 이런 조정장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런 단기적인 코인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동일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8180-115, 010-8180-1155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동일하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 대한 급등 코인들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었죠. 24년 9월 달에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자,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솔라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드디어 지금 이런 말들이 가시화되고 있죠. 이더리움을 추월을 하냐, 300달러 돌파 가능성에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놔주고 있는데, 자, 저는 이렇게 말뿐만이 아니죠. 실질적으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난 9월이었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드렸습니까?
자, 솔라나 코인 매수가는 이 당시에 17만원 부근이었죠. 자, 그러면서 이 목표가를 지난 2022년 전고점 부근까지 보겠다. 자, 그리고 추후 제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당시에 제가 추천 이유가 바로 이 트럼프의 취임 이후에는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성이 가장 높은 건 바로 이 솔라나가 될 거다라고 추천드렸죠. 자, 솔라나 그리고 이더리움이 싸움이 될 것 같은데 현 상황은 너무나 저평가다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2022년 고점 바로 이 구간을 최근에 돌파를 했었죠. 자, 그리고 고점 45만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었고, 자, 추천가 대비 어떻게 되었습니까? 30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헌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지금 ETF에 대한 이런 승인 가장 빠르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기대감들, 그리고 태생이 미국 코인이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고 있는 이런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지금 이더리움 얼마입니까? 240만원 가까이 되죠. 자, 이 이더리움을 뛰어넘고 코인 시장에 2등 코인으로 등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셔야겠죠. 자, 헌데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건 지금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언제 매수 그리고 비중이라는 이런 부분들 언제 더 채워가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할 텐데, 이런 부분들 어떤 부분 때문에 가장 힘들게 생각하십니까? 바로 이 정보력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이런 정보적인 부분들 제가 영상에서도 당연히 브리핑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이 영상이라는 건 시간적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적인 정보를 브리핑해 드리고 있는 게 어딥니까? 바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오픈해 드리고 있죠. 자, 지금 이런 부분들 솔라나 주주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 바로 이 비중을 언제 늘려가야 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도 타점 언제까지 들고 가야 되고 어느 시점에 우리가 수익화를 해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들까지도 나는 혼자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입장해 주신다면 분명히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동일하게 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8180-1155, 010-8180-1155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텔레그램 방도 참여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앞서 제 하이라이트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이 라이브 방송을 매일매일 진행 중에 있죠. 현물과 선물 거래 두 가지 다 진행을 하고 있고, 자, 당연히 라이브 방송 역시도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 우리 여러분들이 따라만 해보신다라면 단기적인 수익들 그리고 정보들을 받아가실 수 있겠죠. 자, 제가 이 라이브 방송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짧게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불장이죠, 불장. 제가 트럼프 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해리스 쪽이 뭐 언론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뭐 지지율이 비슷했다, 비등비등했다 뭐 이렇게 나왔지. 저는 트럼프가 질 거라고 생각조차 안 했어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불사조님 또 오셨네. 여러분들, 저분 진짜 불사조예요. 혼자 몇 번 하셨는데 크게 되셨다 하시더라고요. 뭐 요즘에는 제가 뭐 다는 모르겠지만 저 방송할 때만 매매 같이 하시는 것 같으신데, 네, 수익 잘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저런 거 보면 뿌듯하죠. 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거는 리플이에요. 리플 공략 좀 들어갈 건데 지금 보고 있는 자리가 좀 있어요. 자, 지금 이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 자리예요. 예, 돌파 나와준다라면 이렇게 신호 드릴 예정이고, 자, 분명히 지금 코인장은 호재입니다. 트럼프가 되고 불장이고 올라가야만 하는 자리인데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이렇게 조정을 줬죠. 자, 그렇다라고 거래량이 많냐? 거래량도 줄어들었어요. 이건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주가 내렸다, 의도적으로 모으고 있다라고 체크하셔야겠죠. 자, 지금 말씀드렸던 이 자리 돌파 나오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자면 0.588, 0.59 뭐 요 사이쯤 들어갈 거예요. 요 사이쯤 이렇게 돌파 나오면 들어갈 거고, 아, 그렇죠. 정확히 한 요 자리쯤 돌파 나오면 들어갈 거예요. 뭐 미리 거실 분들은 뭐 0.589 뭐 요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업비트 아니에요. 뭐 업비트나 빗썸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뭐 가격은 비슷할 거예요. 추세는 비슷하기 때문에. 자, 지금 거의 돌파 나왔죠. 저는 지금 진입할게요. 아, 뭐 손절도 짧게 잡을 거예요. 0.583 뭐 요 정도 잡고 들어갈 거고. 자, 지금 돌파 나왔죠. 지금 돌파 나왔습니다. 아, 뭐 사실 뭐 다시 빠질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네, 한번 볼게요. 아, 네, 맞아요. 텔레그램에 제가 올려드린 링크 타고 들어오시는 것 같고, 자, 제가 뭐 매일 같은 링크가 아니기 때문에 텔레그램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저기 보시면은 지금 한 900여 분 정도 함께하고 계시죠. 네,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링크 올려드리니까, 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아직 이 텔레그램 입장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입장하시는 방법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일단 매매 집중 좀 합시다. 아, 저도 이렇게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는데, 네, 저는 뭐 선물, 현물 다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트럼프 될 거라고. 그리고 저 이번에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다시 또, 예, 수익 챙기는 거고. 영상만 보셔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돈 벌 수 있다. 좀 더 볼게요. 뭐 매도는 지금 수익률 꽤 되기 때문에 한 0.615, 0.620 뭐 요 사이 정도로 뭐 매도가 잡을게요. 0.615, 0.620 뭐 요 사이 정도. 아, 맞아요. 요즘 되게 춥죠 다시. 예. 항상 건강 챙기세요. 건강. 건강해야 돈도 벌고. 자, 지금 0.6, 0.6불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너무 크게 들어가지 마세요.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는 뭐 용돈벌이 하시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뭐 이걸로 부귀영화 누리시라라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너무 목숨 걸지 마세요. 자, 0.6불 돌파 나왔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거래량이 죽었다 말씀드렸죠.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 나오고 있죠. 이런 거 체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 0.61불도 돌파 중인데, 자, 조금만 볼게요. 조금만 더 볼게요. 전 0.615 한 요 부분 정도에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텔레그램, 예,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익이 나는 종목은 사실 이렇게 뭐 조정을 받은 종목들 들어가는 것도 맞지만 올라갈 종목에 대한 이런 뭐 확신적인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돼요. 자기만의 이런 관점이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는 이런 부분들이 더 크게 올라갑니다. 이거 확실해요. 아, 저는 당분간은 뭐 계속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수익 챙기셨을 때 이 수익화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돈 좀 벌었다고 지금 이 돈으로 또 투자해야지. 그러다 이거 다 날리시는 분들 제가 정말 많이 봤는데 수익 챙기시면 수익화 꼭 시키세요. 벌써 20만 원 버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뭐 그렇게 크게는 안 들어가요. 네. 제가 뭐 방송에서 얼마다까지라고는 뭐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아, 저도 그 흑백 요리사, 예, 맞아요, 맞아요. 재밌게 봤어요. 예, 저도 연말에 한번 가보려고요. 예, 저도 한번 가보려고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0.615 돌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거셨던 분들은 모두 뭐 매도 되셨을 텐데 다 되셨나요? 네, 오늘도 이렇게 감사한 수익, 예, 축하드립니다. 아, 조금 더 돌파 나왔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내 거 아니다 생각하시고 먹을 만치 먹으면 되시고, 네, 나머지 부분들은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앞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저는 라이브 방송을 매일매일 진행 중에 있고 100% 무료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죠. 유료 리딩이라든지 그리고 후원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부담 없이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이 텔레그램까지도 같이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동일하죠. 010-8180-1215, 010-8180-1215번으로 자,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 라이브 방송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라이브 방송 참여를 하신다라면 보다 많은 정보들 그리고 보다 빠른 정보들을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010-8180-1215, 010-8180-1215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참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누구에게나 이 부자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지금 2025년이 시작이 되었고 예상과는 다르게 흐름이 흘러가고 있죠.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25년도 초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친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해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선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당시에만 하더라도 불장이 시작이 되는 것처럼 보여졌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었고 예상과는 다르게 그렇게 크게 불장이 오지 않았죠. 자, 우리는 기대가 너무나 컸었단 말이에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그리고 또 어떻게 되었습니까? 4년 주기의 사이클도 이렇게 동시에 왔다. 자, 당연히 반감기도 같이 왔고 지금은 또 한 번의 불장이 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죠. 자, 하지만 아직 2025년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올해 여전히 이 코인 시장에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여전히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남아있는 2025년 돈 버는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